오늘은 팔월 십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오늘 육 호 태풍 카눈이 부산 지역은 다행히 별 피해 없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태풍 피해 없으셨죠? 이번 태풍은 소문처럼 그래 강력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. 우리 부산 지방은 그냥 바다의 파도도 심하지 않았고 그렇게 지나갔습니다. 다행입니다. 오늘이 말복이고 하니까 이제 여름은 거의 지난 것 같습니다. 아직 중부 지역에는 태풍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태풍 끝까지 잘 조심하시고 피해 없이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즐겁게 보내시고 고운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